네, 금양그린파워 네, 상장이죠. 수량이 네, 급속히 줄고 있죠. 네, 한 400만 주, 500만 주 있었는데 네, 수량이 급속히 줄고 있고, 네, 장은 시작했고요. 네, 시가는 네, 더블 밑에서 네, 정해질 거로 보여지고, 일단은 주문은 네, 2만원 약간 밑에서 네, 주문은 다 넣었고요. 네, 거래 시작됐죠. 네, 19,000원 네, 시가에 더블 바로 밑에서 네, 시가가 됐고요. 네, 매도는 다 19,000원 근처에서 했는데 네, 한 계좌가 <laughs> 접속이 안 돼가지고 네, 다시 재접속하다가 네, 15,000 체결이 15,000원에 마지막에 두 주가 체결이 됐네요. 코스피는 다행히 보합인데 오늘 미장이 시작된 이후에 내일 제대로 된 네, 지수가 나오겠죠. 네, 금양은 시가가 고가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았는데 시가 위에 약간 고가가 조금 더 찍혔다가 네, 바로 급락을 했죠. 급락 쭉 떨어져 가지고 네. 네, 코스피는 네, 오히려 조금 오르고 있죠. 네. 저는 8주 갖고 있었는데 2주 빼고 6주는 19,000원 선에서 다 매도가 됐고, 2주는 네, 접속이 잘 안 돼가지고 네, 15,000원 정도에 네, 매도가 됐고요. 다행히 뭐 더블 근처까지 네, 수익을 줘가지고 네, 다행이죠. 네. 조금 올라오긴 하는데 네, 시가 근처까지 회복하기는 네, 힘들어 보이죠. 사실상 여기서 뭐 눌리든가 하루 종일 이 정도 선에서 네, 행복하든가 네, 그럴 거로 보여지고요. 뭐 아니고 뭐 이렇게 갈 수도 있지만은 최근 공모주 하던 분들은 거의 다 시가 근처에서 매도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. 네, 아직 매도 못한 분들은 네, 한 15,000원 선을 지지선으로 생각하고 꼬리가 달렸죠. 밑꼬리가 달렸기 때문에 이 지지 세력이 조금 있다, 매수 세력이 조금 있다고 보여지는데 15,000원을 바닥으로 보고 대응을 하면 될 듯 합니다. 네, 조금 올라오네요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